오늘은 이렇게 까만색 익숙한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해이원. 어, 이번에도 해이원에서 예삐 언니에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아, 박수. 어, 협찬, 저는, 어, 똑같이 열 개 세트로 나올 줄 알았는데 요거 제가 개봉하기 전에 홈페이지 살짝 들어갔거든요. 요거 내일 발매거든요. 제가 홈페이지 내용 알려드릴게요. 내일 발매인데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이게 여섯 개가 한 박스더라고요. 그래서 아, 금전적인 부담이 조금은 적구나. 그리고 저 전에 정, 저기 구입한 게 있어서 적립금 쌓인 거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 보자. 음. 뽁뽁이에 요렇게 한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요렇게 여섯 개가 한 박스고요. 이게 벚꽃 시리즈로 뭐 한자니까 패스하는데 저기 홈페이지에는 도화연계 시리즈로 나와 있거든요. 도화연계 시리즈인데 지금 여기 경북 경산에는 벚꽃이 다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 쪽에 위쪽으로는 이제 얘네들을 갖고 다니면서 딱 사진 찍기 좋은, 딱 맞춰서 발매 날짜를 정한 것 같습니다. 벚꽃 만발 시기에 맞춰서. 근데 경산에서는 이제 다 졌어요. 어, 찍어줄 수가 없어 이제 벚꽃하고. 자, 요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니까 금액적인 부담이 너무 적어. 좋아. 자, 요 안쪽에도 지금 아트가 돼 있는데 여기는 조금 반딱반딱하게 돼 있네요. 저는 사실 여기 다 개봉하기 전에 네, 개봉을 해야 되네. 아, 여섯 개. 아우, 여섯 개. 이거는, 어, 요거 영상 보시고 박스 사실 분은 박스 가세요. 어제 얘기해 드릴게요. 저도 홈페이지에서 내용 알았어요. 이거 그냥 메일로는 그냥 협찬 관련해서만 제품 제공해 주겠다 이런 내용만 주시지 이벤트 내용은 줬는데 내가 안 봤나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요거 영상 찍기 전에. 어, 이번에는 한글로 쫙 적혀 있고요. 어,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에 제조를 먼저 해놨네. 이렇게 박스 여기도 반딱반딱하게. 박스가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도 한번 봅시다. 협찬이니까 깔끔하게 잘 나왔나 한번 보고요. 총, 어, 여섯 개인데 왜, 아, 요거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개. 시크릿 하나거든요. 아, 잠깐 시크릿은 이번에 굉장히 무겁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어, 여기 만져진다, 이거.
잠깐. 이거 만져지는 거는, 아, 만져지는데 많이 안 무겁거든요. 만져지면 요거네. 요거. 아, 제발 무거운 거 하나. 아, 요거 좀 무거운데? 아, 만져진다. 어, 무거운데 만져진다. 근데, 어, 잠깐, 잠깐. 이것도 무, 아, 잠깐. 나 이거 분명 시크릿 같아요. 이거. 이거하고 두 개. 만져줘. 이렇게. 아싸. <laughs> 아, 박스. 그래도 이거는 적어야죠. 어, 근데 적을 데가 없어. 이 협찬 적고 싶은데. 아, 여기 이렇게 적을까요? 아닌데 여기다 적을까? 여기다가 해이원. 아, 박스만 보면 진짜 핑크핑크하네요. 해이원 협찬 사랑합니다. 이렇게 딱 적어놔야지. 자, 그 매번 협찬해 주셔가지고 어, 저는 아주 좋아요. 이렇게 먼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 요거 보시고 괜찮으면 풀박 가시면 되고요. 일단 제일 가벼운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지금 이제 오프라인도 판매를 하고 있죠. 아닌가? 텐바이텐 입점돼 있고 오프는 모르겠어요. 이게 두 개 좀 가볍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나는 이게 좀 제일 못생겼어. 색깔이 희득끄리 해가지고 일단 이게 석상, 석상인데 이게 좀 제일 못생겼어. 일단 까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 때문에 또 먹히지 않을까. 이제 말이 중요한 게 아니지. 빨리 까야지. 예쁘게 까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완전 딱 거기 옛날 옛날 그 그런 풍이네. 딱 꽃이나 봉투 이런 거 봐도 사실 저는 이게 약간 중국풍이 있어가지고 살짝 걱정했거든요. 제가 팝마트에 중국풍 센 것도 구입을 안 하거든요. 버니나 버니나 이번에 호랑이해 이런 것도 구입을 안 했거든요. 근데 요것도 살짝 중국풍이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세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차피 귀여워요. 일단 보기 전까지는. 요거 가벼운데 뭔가 잡히네. 오, 이제는 뜯는 게 밑에 딱 있어. 한 번에 뜯을 수 있어요. 호호. 자, 너는 누구니? 여기 지금 가벼운 거에서 나왔거든요. 박스 놔두. 어, 뭐 있나? 카드 한번 볼까요? 뭐 이런 거 있고요. 카드.
요렇게 있고, 이거 느낌은 아시죠? 이제 mimi 피규어나 이디 피규어 만져보신 분들은 이게 목 움직이고 움직인다는 거는 교체가 됩니다. 요거는 어디 뭐 방랑자나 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파츠가 투명해요. 투명하다기보다 그 아시죠? 약간 불빛에 따라서 바뀌는 거. 그 요 물방울 표현. 아, 이쁘다. 여기 물, 아, 이것도 밖에서 찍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노을 같은 데서 찍거나 아니면은 벚꽃 옆에다가 딱 놔두고 찍잖아요. 제가 저번에 한번 그렇게 찍었거든요. 꽃. 그러면 이기에 반사가 돼요. 꽃이. 제가 예, 그 스크럽한다 그렇게 찍었었거든요. 진짜 이쁘더라고. 아, 이쁩니다. 이렇게 옷은 살짝 중국풍이긴 한데 일단 미미만 보자고요. 요런 표현. 음, 벚꽃. 여기도 모자 안 벗겨지고 발바닥 잘 서겠죠? 그래, 자빠지면 안 돼. 음, 요렇게. 음, 자리 희한해. 발이 저렇게 작고 머리가 이렇게 큰데 안 자빠지고 서 있어요. 제가 지금 컷 없이, 컷이 아니 중간에 뭐 자리 비우는 게 아니라서 연속해서 그냥 찍고 올리거든요. 올리는데 벌써 칠 분이야. 자, 두 번째. 아, 여섯 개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자, 이번에 두 번째. 이번에는 통짜로 돼 있네요. 이거는. 이거는 그 무슨 신 뭐 그런 거 사당 같은 거 모시는 뭐 그런 느낌인데, 그냥 제 느낌에, 그냥 제 느낌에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꼭 거기 그 봉인해 놓는 거 있잖아요. 냥꼬 센세이 같은 거 봉인해 놓고 이런 거. <laughs> 제가 내 생각 그런 느낌. 얼굴도 딱 그 mimi 재질, 그 재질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요런 것도 어, 참 쬐깐쬐깐한데 잘 해놨어요. 공땜 없습니다. 지금까지 공땜 없고, 이거는 자빠뜨리고 싶어도 아예 안 자빠진다는 거. 아, 요것도 그게 약간, 어, 장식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이거 이런 것도. 음. 자, 그 다음 가벼운 거. 그 다음 가벼운 게 이게 아무래도 이건 것 같아요. 내가 개봉하기 전에 아, 좀 못생겼다 하는 게.
봤지? <laughs> 세 번째 가벼운 게 이거거든요. 어, 아, 요거를 컬러를 좀 썼으면은, 아, 근데 야 자체가 석상이니까 여기 지금 보면 이 석상에 이렇게, 어, 세월의 흔적 있잖아요. 세월의 흔적을 다 표현해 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게, 아, 또 이런 게 또 귀엽네. 저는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표현 자체가 석상이니까 어쩔 수 없다마는, 음, 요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음, 이, 이게 귀엽네. 야가 만약에 색깔이 들어갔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 음, 아, 석상이니까 어쩔 수 없다마는 요거는 컬러가 들어갔는데 <laughs> 고래인가? <laughs> 유령, 유령 고래인가? 아, 꼭 이렇게 귀여운 파츠를 잘 써. 근데 이거는 석상. <laughs> 아, 뒤에 여다 꼽나 보네요, 이게. 이긴가? 아닌가? 맞는데? 에, 뒤에 하여튼 뭐, 이, 이, 야가 이 자리인 것 같긴 한데. 아예 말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있어요. 그냥 요렇게 놔두는 걸로. 야가 다 했네. 음, 개봉하기 전에는 아, 이거는 제일 별론데 했는데 또 아마 계속 보고 있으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 귀엽긴 하지. 다행이다. 여섯 개가 풀박이라서 다행이다. 아, 저 이거, 이게 궁금했어요. 이거. 지금 요게 오너먼트식으로 위에 걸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장식하는 데다가 이렇게 벚꽃 같은 데다가 걸어 갖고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지금 이것도 뺄 수 있지 싶은데 여기에 돼 있는 게 아니네. 아, 요, 요, 여기 돼 있다. 당연히 얘 머리는 안 돼 있고요. 아, 열 수 있다. 이거를 열면 그냥 피규어 그냥 전시해 놓으면 되고요. 아, 하여튼 느낌이 좋아 얘네들. 이렇게. 아휴. 지금 mimi는 그 전에 나온 애처럼 묵직합니다. 요거, 요건데 이제 요거를 끼우면은 걸 수가 있어요. 아, 거꾸로 했구나. 앞에 요대로 놔둬도 되고요. 이렇게 그대로 놔둬도 되고, 요렇게 해서 이제 사진 찍을 때 갖고 다니면서 어휴, 맞잖아. 한 번에 더 가면 안 돼? 응. 요렇게 해서 달랑달랑 거기 벚꽃 같은 데다가 걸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걸어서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이디어 잘 썼다. 전체적인 소니엔젤처럼 전체를 안 넣고 머리에만 요렇게 할 수 있는 게. 근데 이거를 씌우니까 애가 자빠지네. 아이씨, 자빠지네 하는데 니 안 자빠지면 어떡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남았는 게 옆에 살짝 만져지는 거거든요. 아, 지금 안 나온 게 이거, 이거거든요. 아, 나 시크릿 기대해도 돼? 여기 좀 가벼워. 아, 시크릿은 분명 무거울 거란 말이야. 아, 이거, 이거, 이거면 남아있는 거는 이거다. 어, 혼자 기대. 둔, 둔, 두두둔. 어, 아이, 토끼네. 아니, 토끼 네가 싫다는 말이야. 이거 네가 지금 만져줬는데 이거면 하청. <gasps> 어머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도자기 재질 유광. 아이, 토끼 이쁘잖아. <laughs> 아, 이거 이쁘잖아. 아, 이, 이게 만져졌나 봐요. 박스에서. 음, 이쁘잖아. 이 꼬리에는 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아, 유광도 괜찮은데. 벚꽃 하나 물고 있고요. 뭐, 아, 뭐 없나 했더니 있네. 여기 얘는 어디다가 장식하니? 아, 토끼도 있어. 아, 어떡해. 얘도 서고요, 잘. 아이, 토끼만 일단 보는 걸로. 아, 이거 작은 토끼. 어, 아우, 토끼 제일 마음에 드네. 아이, 내가 토끼라서 토끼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고 토끼가 제일 이쁘네. 아, 그럼 이게 마지막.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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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것 같아. 에이!
맞지? 정박이지? 그렇지, 정박이지? 아, 이뻐. 어, 이거 완, 이거 그거 꺼내야 되네. 그, 그, 저번에 그 넝쿨 시크릿, 그거, 어드벤처 시크릿. 하, 씨, 예쁜데? 어, 설마 나, 나오나? 나올 수 있나? 어머, 나올 수 있나? 안 되겠지, 당연히. 어, 미안하다. 어, 안 나온다. 이거 너무 이뻐요. 이, 이거 하나로 만약 이만 얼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시크릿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시크릿 아니지, 이거. 어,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이게 이, 이 재질하고 지금 이 재질하고 같거든요. 유광 재질. 어머, 신경 많이 썼네. 아, 저 진짜 걱정했어요. 이게 약간 좀 중국풍이 있어가지고 옷이나 이런 게, 아, 좀 걱정했는데, 아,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나비. 음, 색깔도 괜찮고요. 아씨, 이 조명, 꽃 조명. 아, 미치겠네. 자, 일단 빨리 갑시다. 너무 또 시간 길면 안 되니까. 어, 귀여워. 어떡해. 아, 이렇게. 아, 괜찮네. 그 협찬이라서 무조건 괜찮네가 아니고요. 괜찮아요. 협찬인데 못생기면 못생겼다고 일단 얘기하고 할 건데. 그리고 제가 지금, 야, 배터리 빼봐. 요거 지금 홈페이지 갔거든요. 자, 왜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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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홈페이지인데 여기에 지금 내일, 어, 내일, 그전에는 밤 열두 시 이후부터 판매가 됐는데 이제 시간을 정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 열 시로 오픈 시간을. 딱 보니까 풀 박스 구입 시 스페셜 피규어 세트를 줘요. 이게 아까 전에 요거예요. 요거예요. 저게 야야야. 이건데 이거는 핑크잖아요. 얘가 들어있는 게. 근데 풀 박스 사면 보라색 피규어. 지금 이거 맞죠? 이거 주는 거 맞죠? 이거 저만 지금 오해하는 거 아니죠? 스페셜 피규어 세트 증정이니까 여기 소니엔젤 박스처럼 해가지고 요 안에 피규어하고 설마 여기 포켓 방향제 해갖고 같이 주는 거 맞겠죠? 백 퍼센트. 이 안 준다 하면 나 욕할 거야 나중에. 아, 주겠지. 이거 선착순 이런 것도 없거든요. 일단. 아, 사은품, 음, 아주 아주 괜찮아. 아, 두 개 해도 괜찮아. 아, 세 박스는 좀 그래. 아, 이거 토끼 여기에다가 올리는 거네. 이거 머리에 꼽는 거네. 꽃. 제가 꼽아볼게요. 이렇게 나무에 대롱대롱 해갖고 찍으면 됩니다. 일단 이번 사은품은 저거거든요.
일단 제가 빨리 넘어가는데, 어, 시크릿 어떡해. 시크릿 도전하고 싶지 않네. 아, 도전하고 싶지 않네. <laughs> 아이씨. 하여튼 아, 진심으로 지금 그렇고요. 아, 저는 이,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 이거. 자, 옆으로 가 있어봐. 자, 제가 지금 중간에 컷한 것도 없습니다. 요거를 꺼냈거든요. 지금 네이버 시계가 여섯 시 삼십육 분 공이 초 공삼 초 쭉 요거 켜놓을 거예요. 요거 요거 뭐, 뭐 나를 믿어야지. 어쩔 끼고 좀 안돼 움직이면. 자, 요 시계 놔둘게요 그냥. 자, 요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 저는 내일 한 박스 도전할 거거든요. 한 박스 도전할 거고, 어, <clears throat> 요 여섯 개, 아, 예쁜 거를 제가 한 개를 하고 싶거든요. 시크릿 터지면 시크릿 할라 했는데 어차피 저는 내일 도전할 거기 때문에 요거, 이거를 여기 꼽는 거예요. 돼지 머리에다가 그냥 요 씩 꽂아 놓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를 제가 그 라방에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여기 협찬 얘기를. 그래서 여기 제가 저, 아, 이, 이, 이거 아니잖아. 음, 라방에 그때 라방에서 출석 손 해가지고 이렇게 유민, 투투, 루미 쭉쭉쭉쭉 요렇게 다 출석 체크를 했거든요. 그래서 설레발을 먼저 쳤잖아요. 열 개면은 시크릿 내 거, 여섯 개면 시크릿 내 거, 다섯 개도 시크릿 내 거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시크릿이 안 터졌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내일 개봉할 거기 때문에 이, 이분들 중에 여섯 개를 다 뽑겠습니다. 뽑, 뽑을 건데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분들도 분명 아, 나 저거 뽑히고 싶어 하는 게 분명 일, 이 순위가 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저도 그래요 지금. 근데 뭐가 뽑혀도 기분 좋게 그 해이원 피규어, mimi 피규어, 이디 피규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협찬이기 때문에 어, 뭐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글 적어 주셔야 되고요. 아, 나는 그게 힘들어서 이때까지 이벤트 참여 안 했는데 하시면 사진 예쁘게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커뮤니티든 제 동영상이든 제 인스타든 사진을 업로드 할게요. 요 분들 중에 신청하신 분이 손 들었던 분이 요렇게 있었는데 피치님, 음악공장님, 초롱이님, 여름밤님은 어, 요거를 양보해 주셨어요. 양보해 주셔가지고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분 중에 여섯 개를 뽑을 거거든요. 열 분 중에. 그러니까 어, 아, 열 명 중에 여섯 명 뽑는데도 안 뽑혔다. 그, 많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안 뽑히면은 내일 구입을 하시면 되잖아. 그죠? 구입을 하-, 저, 저랑 같이 해요. 거기 저한테는 아직 오 퍼센트 쿠폰 없고요. 하, 요 볼게요. 웃는 태야, 투투 루미, 투투사랑, 호빵, 유민, 나비에, 투투민치, 아니카, 비젠느, 키키짱아. 여기 이제 뭐 채팅 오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투투민치님하고 투투사랑님은 이렇게 가족이지만 별개의 어, 구독을 하시고 별개의 유튜브를 하시고 참여를 해주시기 때문에 같이 신청을 따로따로 해주셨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그게 활동도 안 하는데 이름만 해가지고 하는 분은 이때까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당연히 활동하니까 넣어야죠. 구독자도 따로인데. 그래서 열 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 할락하다가 또 까먹었다. 이거 얘기하다가. 어, 거기 오 퍼센트 쿠폰 있는 분은 거기 형진님의 소소한 거기 그 채널에서 오 퍼센트 쿠폰을 제공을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니어스인가? 지니어스 쿠폰을 하시면 오 퍼센트 됩니다. 그러면 한 뭐 사천 원 정도 혜택 받으셔가지고 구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 어, 그 전에 구입을 계속 하셨으면 저처럼 적립금 있으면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저는 딱 한 박스 도전할 예정입니다. 어, 저 너무 예뻐. 이거 저거 토끼하고 뭐 다른 거, 다른 거는 두 개가 눈에 확 들어오니까, 어, 솔직히 그러니까 무조건 박스를 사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저거 두 개를 갖기 위해서는. 그리고 요거 이벤트 당첨되고도 뭐 한 박스 구입 원하시는 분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저번에 이거를 명단을 받아놨기 때문에 따로 라방이나 당첨 이벤트 안 하고요. 여기 오늘 바로, 어, 개봉하면서 요거 뽑으니까 댓글로 당첨된 분들은 이메일로 주소 삼 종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저 뭐지 택배비 삼천이백 원 있습니다. 무조건 착불이나 택배비 입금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열 분 다 넣었습니다. 여기 안에는 지금 이 번 종이로 다 바뀌면서 다 들어갔고요. 요렇게 일단 어, 시간 그대로입니다. 자, 난 누가 뽑힐지 몰라.
자, 손만 넣고요. 자, 하나, 옆으로 좀 가봐. 여기 놔둘게요. 자, 첫 번째 분 아니카님. 아니카님이 요즘에 실챗하고 라방을 쭉 오시던데 고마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웃는 태양님, 두 번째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추천까지 있어서 시간이 좀 길 것 같아요. 키키짱아님 세 번째 축하드려요. 자, 아이고야, 그거 택배 어젠가 보냈는 거 킵해놨으면 같이 받으면 되는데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오월 초까지 킵 가능하니까. 근데 이거는 먼저 받으시면 좋으니까. 자, 유민님 축하합니다. 우리 유민님 멤버. 자, 이제 두 분 남았어요. 어, 자, 호빵님. 근데 지금 이분들은 다 활동을, 소통을 하시는 분들이라 갖고 어떤 분이 돼도 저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한 분. 아, 과연 누가 될까요? 안 뽑혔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다음이 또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아, 세자하다. 글자. 비젠느님. 어떤 분이 돼도 모두 축하해 주시고요. 비젠느, 호빵, 유민님, 키키짱아님, 웃는 태양님, 아니카님. 랜덤으로 보내줄 건데 여기에서 혹시나 어, 나는 박스 구입 예정이야 하시는 분은 뭐 양보해 주셔도 됩니다. 양보하면은 홀랑 제가 먹겠습니다. 다른 분 뽑아서 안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아있는 네 분입니다. 네 개 그대로 남아있어요. 요분들은 마음이, 아, 마음 안 아픕니다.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그죠? 자, 이제 당첨됐는 분들 축하해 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포장 랜덤으로 무조건 해서 저도 누구한테 뭐 보내는지 몰라요. 포장 랜덤으로 해놓고 보내드릴 거니까 어, 댓글로 알려주시면 되고요. 대-, 확인 댓글이나 아니면 실챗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마 열 시에 오픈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열두 시에, 전날 열두 시, 오늘 새벽 열두 시에 딱 오픈됐는데 저번부터 일 위부터 열 시니까 아마 열 시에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어디 갔지? 둘, 넷, 다섯. 아, 여기 있네. 요, 요 피규어가 스페셜 피규어 색깔 다른 걸로 해갖고 나오니까 이번에는 풀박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mimi나 이거 수집하시는 분은. 이게 요거 세우니까 좀 무게가 더, 음, 머리 쪽에 쏠리다 보니까 약간 좀 기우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 아, 이거 협찬해 주셔가지고 감사해요. 해이원 사랑합니다. 끝.